예, 옆에 사람과 우리 Merry Christmas 할까? Merry Christmas. 예, 구주 탄생을 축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광고에 앞서서 잠깐 우리 멀리서 저 브라질에서 오시는 우리 정로아 선교사님 또 에스더 선교사님 잠깐 나와서 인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라질에서 온 정에스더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Feliz Natal. <laughs> 브라질 말로 Merry Christmas에 해당됩니다. 80년대 초에 대학교를 다녔던 사람으로서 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참 걱정을 많이 하면서 <laughs> 그 참혹한 시대를 겪었던 사람으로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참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무사히 들어와서 있습니다. <laughs> 이제 더운 지방에 살다 보니까 때때로 이제 그리운 것이 두 개 있더라고요. 하나가 이제 눈속을 걸었던 기억하고 또 하나가 얼굴을 찌를 듯한 그 살을 내는 듯한 그 추위. <laughs> 근데 여기 와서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laughs> 잘 누리고 <laughs> 힘을 얻고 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는 성탄과 또 남미에서 생각하는 성탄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저기 김비전 목사님 세워주셔서 또 참 성탄을 맞는 저희들의 자세 또 기쁨이 어때야 되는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 이렇게 그 별을 보고 동방 박사들이 느꼈던 기쁨을 표현한 것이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NIV 성경을 보면 overjoy라고 돼 있고요. 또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 rejoice with exceedingly great joy로 돼 있거든요. 이 joy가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조이 목사님 기쁘신가요? <laughs> 이런 기쁨이 있어요, 성탄에. 성탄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참 세상의 소식은 너무나 암울하고 어둡고 답답한 모습들이 참 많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쁨은 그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아까 메시지에 나왔지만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동방 박사들이 와서 아무런 답례품도 없이 그냥 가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들이 받은 더 큰 것이 있죠.
바로 죄사함과 영생에 대한, 뭐 그들이 그걸 얼마나 느끼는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우리가 느끼는 성탄은 분명 그 안에 그냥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또 그날 하루 놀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그날 하루 선물을 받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기쁨이 있기 때문에 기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성탄을 생각하면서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성탄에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가 뭘까? 그러니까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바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러니까 결국 나를 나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에 이 성탄이 기쁘고 또 감사하고 또 동방박사들이 느꼈던 것처럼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탄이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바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사실을 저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동방박사에 누렸던 그 기쁨을 다 함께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경배도 아까 참 정말 아까 여러 가지 우리 저도 이제 저기 찬송 거기 같이 하고 있는데 헤세드랑 <laughs> 노래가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발랄하면서도 나중에 이제 율동까지 한다 그러셔가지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부도 보니까 너무너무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또 한 가지 저는 이제 예전에 보면 우리 백세 할머니 계실 때 정말 그 이렇게 동문 박사들 마찬가지지만 정말 그 나이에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께 나와서 찬양으로 노래하신 그 모습들이 기억이 참 많이 남거든요. 늘 웃으시면서 하셨던 그 모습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정말 마음으로부터 예수님께 경배하는 그 성탄이 될 수 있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예, 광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말씀 기도 전도에 힘쓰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또 다음 주는 성탄 3강 말씀 전마르코 목사님이 섬겨주시겠습니다. 대표 기도는 김아브라함, 이다은 자매님, 그 다음에 특송은 관악 특주가 있겠습니다. 금요 예배는 이사가라 목사님이 성탄 말씀 또 섬겨주시겠습니다. 성탄 예배는 24일 저녁 8시입니다. 그런데 식사는 6시 반부터 각 요회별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보아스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여러 경배 프로그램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정말 동방박사 같은 심정으로 저희가 프로그램 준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송년 감사 예배는 12월 31일 8시에 있습니다. 홍이상 목사님이 섬겨 주시겠습니다. 요조 심포지움은 임은빈, 임하경, 성윤경, 김아브라함, 전마르코 목사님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다 쓰는 거지만 또 대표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는 장동우, 김아브라함, 장안드레, 홍이삭, 박마태 목사님들이 섬겨 주시겠고요. 유해 목사님들과 청년부 임보아스 목사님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요번에 이제 <laughs> 이 요나입니다. 이제 전국 학생 수양의 주제가. 그래서 <laughs> 재밌죠. <laughs> 학생들이 거기 참석했던 우리 그 목사님들이 포스터를 몇 개 만들었는데 그중에 제일 재미있는 <laughs> 그렇죠. 요나야 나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경주 베이스 캠프에서 하는데요. 12월 25년도 2월 3일부터 6일 동안 합니다. 3박 4일 이제 프로그램 보면은 저기 말씀 듣고 마지막 날 경주와 또 부산으로 여행을 하는데 아마 청년부에서 아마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번에 졸업하시는 고등학교 졸업하시는 분까지 다 참석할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가서 말씀을 받고, 특히 요번에는 이 말씀을 준비를 위해서 3회에 걸쳐서 또 말씀 공부 인도자들이 정말 1박 2일로 준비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2월 말에 아남센터에서 한번 합니다. 3차로. 그래서 전국에 있는 우리 목자님들이 오셔서 같이 모여가지고 1박 2일 동안 말씀을 공부하고 그 정말 같이 소감도 먼저 쓰시고 인도자들이 굉장히 힘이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참석하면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참석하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라너드 느헤미야 목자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셔서 또 연말 또 새해 방향을 잘 잡고 또 힘있게 섬기게 도와주시고 선교사님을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탄 말씀과 새해 말씀 주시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우크라이나 중동 가운데 계속 전쟁이 종식되고 또 선교사님과 동역자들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건강 양마가 선교사님, 안나 선교사님 임플란트 계속 기도해 주시고 그레이스 에일리, 마더베리, 그레이스 솔트킴, 인도조이, 유노아, 파벨, 지키윤, 신누, 사로 알토바 선교사님, 파블로 이상리 선교사님과 변한나, 박경화, 이사가랴, 엘리사벳, 홍리브가, 박은정, 서제임스, 고창복 형제님, 또 이엘리사벳, 강보람, 조영기 목자님의 아버님, 유기진, 또 김인태, 그레이스 선니, 윤보영, 홍리브가, 파울라오, 또 프레이즈 킴, 홍재 형제님의 어머님과 또 바나바 선교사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송기명 목사님과 인원 사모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청년부 회장단 김예지, 홍다희, 이동규 목사님 계속해서 섬기고 사랑하고 예수 배우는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기말고사 마지막 한 주 남았는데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조수와 임동민, 주혜인, 홍다혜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또 합당한 곳을 인도해 주시도록 가장 베스트의 장소로 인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장하원, 최웅, 왕조 형제님 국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엘리사 사모님과 기쁜 사모님 가정에 부활의 소망과 믿음 주시도록 토요 전도 기도문을 계속해서 또 이룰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